정명석은 역시나 구원받는 방법 중에 하나를 피가름 교리에서 가지고 와서 교주와의 성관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이단들이 핵심적으로 가지고 왔던 성경의 교리는 어느 부분입니까? 바로 원죄에 대한 부분이죠. 성경에서 얘기하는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원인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말씀에 대한 불순종 때문이죠. 그렇다면 구원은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불순종했던 인류가 이제 순종할 수 있는 백성으로 변화가 되는 게 그게 바로 구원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요엘 이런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게 뭐냐면, 내가 마지막 날에 메시아를 통해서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을 받는 자들은 딱딱한 마음들이 변화되어서 부들부들한 살 같은 마음을 주셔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있게 만드는, 그래서 예수 믿는 증거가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의 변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게 바로 구원의 결과, 구원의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